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엔엘 인터내셔널을 경영하고 있는 이상윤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그 갓소스를 저희가 한 3년여 연구를 하고 2019년도 4월 달에 론칭을 했습니다. 론칭을 한 이후에 기존에는 없는 이 고춧가루 기반으로 해가지고 모든 소스, 그러니까 이제 모든 요리에 넣어서 할 수 있는 요리로 만든 이제 그런 소스고요. 사용자가 누구에 따라 또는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냥 다양하게 바뀌는 그런 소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FDA 승인을 우리 회사가 최초로 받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런 소스류로 봤을 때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위생이라든지 그런 안정성에는 딱 명확하게 잘 구분이 돼 있고, 기존의 그런 이제 양념 소스에 비해서 활용도가 높을 뿐만이 아니라 제약이 없어요. 제약이 없고, 지금 2년이 좀 넘는 기간 동안 저희가 마케팅도 하고 판매를 하면서 얻어진 결과는 한번 저희 거를 먹으면은 재구매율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제품은 저희는 이제 국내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해외적인 판매까지도 처음부터 기획된 제품이기 때문에 수출을 좀 많이 하려고 미국 아마존 쇼핑몰이라든지 기타 쇼피라는 그런 쇼핑몰도 굉장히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요. 앞으로도 이제 좀 잘 좀 부탁할 수 있는 그런 제품 이미지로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.